네, 넥슨게임즈 투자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넥슨게임즈가 최근에 18,420원 찍고 나서 14,150원까지 하락했거든요. 지금 이 자리까지 와서 지금 18,420원에 들어갔는데 네, 손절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지금 고민이신 분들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손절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안 하셔도 되고, 지금 상황에서는 보통 이제 선택지가 두 개잖아요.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100% 비중이 다 들어갔다 그러면 손절을 고민하셔야 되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고 내가 일부 시드만 들어갔다라고 하면 지금 자리에서 일부 자금 물타기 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충분히 빠져나올 수 있는 구간을 줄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일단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이제 11,450원에서 여기 기술적으로 이평선 앞에 수렴했을 때 여기에서 수평대열을 보여줬거든요. 이걸 수평대열이라고 얘기하는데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런 거는 뭐라고 했어요? 급등 시나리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급등 시나리오하고 말씀드리고 나서 그 이후에 뭐가 갔어요? 거의 상한가 가고 또 바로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왔는데 이 조정은 그냥 자연스러운 조정이에요. 이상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당연히 나와야 될 조정이었다. 왜냐면 주가가, 자 보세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11,750원에서 25,200원까지 내려왔죠. 올라갔잖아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어요? 하락했죠. 그리고 나서 옆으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는 뭐가 되냐면, 여기가 제가 여러 번 설명드렸죠. 그냥 박스권이에요. 자, 여기에서 여러 번 돌파 시도를 했지만 눌린 이유가 뭐예요? 여기 이 자리가 전부 뭐예요? 저항대잖아요. 23년 6월 26일이고 보통 개인 투자자가 손절을 고민하는 게 2년이에요. 24년 6월, 25년 6월 딱 2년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네들은 손절해 마라, 이 고민의 단계에 빠져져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올라가려면 하면은 떨어지고 올라가려면 하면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지금 여기하고 지금 차이가 뭐냐? 여긴 전부 음봉으로 매도세 힘이 강했지만 여긴 뭐예요? 양봉이잖아요. 매수세 힘이 강하잖아요. 뭔 말이냐면 물량을 지금 잡아서 감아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다음 주에 기술적으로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예요. 물론 한 번 더 빼가지고 이 자리까지 뭐 올라왔다가 다음 주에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14,000원대까지 다시 한번 눌러 앉을 수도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상당히 어떻다? 고무적인 포지션인 거는 맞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내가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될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넥슨게임즈라는 종목을 지금 처음 다루는 게 아니에요. 앞전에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렸는지 한번 보시고 10초 정도 간단하게 보시고 이어가도록 할게요. 자, 본 영상은 6월 12일 슈팅이 나오기 전에 영상이에요. 그래서 제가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았는지 한번 보시고 뭐라고 설명을 이어가는지 한번 보시죠. 그래서 일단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되냐, 차트 설명을 전혀 안 했는데 한번 볼까요? 일단은 1차 저항선이 여기에요. 1차 저항선이 여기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게 관건이다. 근데 이 넥슨게임즈를 운용하는 이 드라이브 세력들이 있잖아요. 얘네들이 좀 운전을 기가 막히게 해요. 거의 레이싱 수준이야. 그래서 막 이렇게 올라갔다 훅 떨어뜨리고 올라갔다 훅 떨어뜨리고 이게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 타이밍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수예요. 자, 여기 보시면 목표가를 얼마로 잡았냐, 18,890원, 그러니까 19,000원으로 제가 잡았어요. 목표가를 19,000원으로 잡았는데 지금 상황에서 만약에 조정이 나오면 어디까지 조정이 나올 것인지에 대한 설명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것도 설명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죠. 여기에서 이제 가격을 제가 잡아드리거든요. 종목이 지금 갑자기 올라갔기 때문에 얘네들이 조금 힘을 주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 14,000이나 한 14,100원까지 내려올 수가 있다. 자, 14,000이나 14,100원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주가 얼마죠? 14,160원이죠. 기가 막히죠? 14,160원, 14,100원까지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조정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제가 며칠간 계속 넥슨게임즈에 대해서 특별히 제가 어떤 피드백을 안 드린 이유가, 괜히 제가 뭐 이런 중간 단계에서 뭐 올라갑니다 이러면은 또 뇌동매매하기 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했어요? 침묵으로 일관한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돼요? 기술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매수 타점을 내일 종가 내지는 월요일 날 종가 둘 중 하나, 그러니까 금요일이나 월요일 둘 중 하루로 지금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게 뭐 넥슨게임즈의 문제가 아니라 지수가 오늘 살짝 눌렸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 지수 방향성 때문에 그런 부분이고, 지수가 하락하면 종목이 아무리 좋아도 올라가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그 물량을 받아줘야 될 주체가 있어야 되는데 지수 눌리면 어떻게 개인 투자자들 투자 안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기술적으로 조금 더 홀딩하는 상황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앞으로 어떻게 매매를 제가 하는지, 어떤 스타일로 매매하는지에 대해서 영상 간단하게 시청하시고 후반부에 설명 이어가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셨으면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 매매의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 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넥슨게임즈는 시장이 약간 이제 눌림을 보이면서 약간 소폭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제 코스닥 지수가 조금 빠지면서 약간 간보기 장세가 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넥슨게임즈 지금 낙폭은 충분히 나아졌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일봉상 보면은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좀 확대해서 볼게요. 13,700원 이 자리 찍어줄 것 같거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왜 이 자리를 말씀을 드리냐면, 자, 여기에서도 지지받았죠. 여기에서도 지지받았죠. 저항 지지를 받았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흘렀고 이 자리에서도 흘렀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자리에서는 이게 뭐냐면 강력한 어떤 역할을 해요? 이 자리가 지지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미 돌파가 됐잖아요. 12일 조정이 나왔거든요. 네, 내일 그냥 기술적 반등 바로 나올 수도 있어요. 지수가 뭐 우리가 예상한 바와 다르게 지수가 막 급락이 나오지 않는 이상 내일은 바로 올라갈 수가 있다. 그리고 지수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도 뭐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지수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도 일단 정부의 방향성 자체가 주가를 부양하는 데 있기 때문에 조정이 나와도 다시 올라가게 돼요. 네, 주가라는 거는 뭐 오르고 내림의 반복인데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뭐 방향성이 크게 뭐 악재라고 우리가 지칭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지금 많이는 없거든요. 정부 정책이나 방향성 자체가 주가를 부양시키기 위한 것들이 있고, 최근에 이제 부동산 정책도 뭐 6억 이상 대출 금지를 시켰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디로 오겠어요? 결국은 주식시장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부동산으로 갭 투자가 불가하니까 주식시장으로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자금들까지 오면 되고, 그리고 어찌됐든 뭐 민생회복지원금 25만 원, 30만 원 지급을 하게 되면 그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내가 거기에 써야 될 돈이 어떻게 보면 뭐가 돼요? 꽁돈이 되잖아요. 꽁돈이 되니까 그 돈을 차라리 이제 주식을 투자하는 거죠. 물론 그게 이제 상품권으로 주니까 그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내 현금을 투자를 하고 그 현금으로 사야 될 거를 이제 그 상품권으로 구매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주식시장에는 상당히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게 이제 핵심이죠. 그리고 뭐 앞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 이 퍼스트 디센던트라는 게임 자체가 이제 슈팅 게임으로 해가지고 이제 총 쏘는 게임인데, 글로벌 동시 접속자 수가 20만 명이라고 해요. 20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겁니다. 국내에서 50만 터져가서 초대박이 터졌다라고 했거든요. 20만만 해도, 그러니까 애초에 넥슨게임즈에서 이 퍼스트 디센던트라는 게임을 만들었을 때 최초 얘네들이 대박이라고 했던 수치가 15만에서 20만, 국내 기준.
국내 기준에서 15만, 20만 원이면 20만이면 대박인데 얘네가 55만까지 터진 거예요. 그러니까 두 배가 나와버린 거죠. 그래서 얘네들도 지금 글로벌 그 서버가 20만이 돌파되면서 상당히 지금 이제 고무적이다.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 넥슨게임즈 게임을 제가 뭐 즐겨하진 않지만 국내 시장보다 오히려 해외에서 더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해외에서 인기가 있고 한국만 경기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지금 전 세계적으로 좀 경기가 많이 침체됐단 말이에요. 경기가 침체가 되면 솔직히 외출 나가가지고 돈을 쓰기보다는 현재 과금이라고 하죠. 돈 소액 과금 해가지고 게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그리고 실제 데이터상으로도 그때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재난지원금이 지급되면서 실제 게임 매출로, 과금을 통해서 게임 매출로 이어진 게 실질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영업이익률 개선도 상당히 된다. 그리고 지금 여기 상한가에서 그냥 이렇게 내리 꽂았잖아요. 상한가에서 내리 꽂았는데 이거는 페이크라고 말씀드렸죠. 기술적으로 이제 손절 물량 다 받아먹고 지금 이제 매도 물량이 거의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기술적으로 오늘 이제 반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지금 상황에서는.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1차 목표가는 어디까지 잡아야 되냐면 27,000원은 아니고요. 1차 목표가는 16,000원이 되는 거예요. 3,000원 정도, 3, 4, 12, 25% 정도 수익이겠네요. 25%. 지금 자리에서 25% 수익 보고 대응하고, 여기가 이제 돌파되면은 저는 여기는 올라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무조건 18,420원은 지금 여기 이 자리에 또 30%잖아요. 25%에 30%또 더하면은 아닌가? 잠깐 좀 볼게요. 몇 프로인가? 20%? 아, 20%. 20%네. 그러니까 지금 자리에서 25%, 1차 목표가 25%, 2차 목표가 25% 해서 50% 정도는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이제 딱 절사해서 보진 않고 한 이 정도에서도 끊길 수도 있어서 17,500원 일단은 추세 보고 판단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혼자 매매하는 좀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010-3969-8354로 구독 남겨주시면 일단 저는 매수 버튼 눌렀고요. 네, 기존 구독자님들은 제가 문자 알람 아까 오전에 보내드렸고요. 그래서 이 문자 알람 받으신 분들, 그리고 영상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은 네, 시가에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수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종목 내가 지속적으로 매수 뭐 언제 사세요 파세요 이런 말씀은 드리지 않아요. 네, 그냥 제가 언제 샀다 팔았다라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거 보시고 사실 거면 사고 파실 거면 팔고. 그러니까 제가 뭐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 한번 받아보면은 아, 이 친구는 이런 종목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라는 어떤 기준점이 세울 거예요. 그 기준점을 반복해서 보다 보면은 뭐가 상승해요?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